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에 짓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 원주 힐스테이트 레스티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원주시는 강원도의 핵심적인 대도시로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로 연결되는 중부내륙 지역의 거점 역할을 하는 지역입니다. 기업도시, 혁신도시, 남원주 역세권 등 도시 및 택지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 미래가치가 정말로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인데요. 여주 원주 복선전철 지티엑스 디 노선 계획으로 향후 서울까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로 이용이 가능해 정말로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원주 힐스테이트 레스티지 아파트는 미래가치가 아주 높은 아파트인데요. 교통 인프라 또한 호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영동고속도로, 광주 원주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수도권 진입이 용이합니다. 중앙고속도로를 통해 타 지역 이동이 편하게 가능하겠습니다. 거기에 원주 힐스테이트 레스티지 아파트 단지 바로 옆 관설아이씨가 개통 예정인데요. 최고의 교통 호재입니다. 원주 힐스테이트 레스티지 아파트는 이십오 년 이월 입주 예정으로 잔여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잔여세대 삼십 세대 한정으로 계약자분들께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십삼 평형은 삼억만 원, 오십 평형은 삼오백만 원의 계약 축하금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원주 최저 분양가의 최고 브랜드 아파트의 특별한 혜택을 잡아보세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